해외의 한 이십 대 여성 인플루언서가 자신에게 두 개의 자궁이 존재한다는 희귀 신체 조건을 공개하며 전 세계적인 관심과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의료적 특이 사례 제시를 넘어 신체적 다양성, 사회적 편견, 연애 윤리자기 표현의 경계라는 복합적인 주제를 동시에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한쪽에서는 누구든 태어난 몸을 있는 그대로 존중받아야 한다는 지지가 이어지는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신체적 희귀성을 콘텐츠로 활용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과 비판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인터넷 공간에서는 응원형 오호기심 지적 조롱이 실시간으로 뒤섞이며 한 명의 개인 경험이 사회 전체의 논쟁으로 확대되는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두고 희귀한 몸이 아니라 희귀한 시선이 문제를 만들고 있다고 지적하며 신체 다양성에 대한 교육, 정확한 의료정보 공유, 미디어 소비의 윤리성이라는 과제를 동시에 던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어씨가 자신의 신체 구조를 알게 된 것은 십칠 세 때였습니다. 수년간 반복된 극심한 생리통과 갑작스러운 출혈에도 원래 체질, 스트레스 때문이라는 말로 치부해온 그녀는 통증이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주자 뒤늦게 병원을 방문했습니다. 여러 차례의 검사 후 의사는 조심스럽게 두 개의 자궁과 독립된 생식 구조가 존재한다는 결과를 설명했습니다. 엠알아이 화면을 가리키며 의사는 전체 여성 중 약 영 점 일영, 삼 퍼센트에게만 나타나는 희귀 기형이라며 의료진 사이에서도 다루는 경우가 드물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각 자궁에서 별도로 배란과 착상이 이루어질 수 있어서 임신이 비동시적이거나 임신 경험이 복수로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의료적 가능성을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어씨는 그 순간 느낀 감정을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진단은 의학적 사실이었지만 제 삶에서는 신체가 아닌 정체성의 낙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의사에게서 설명을 들은 순간보다 그 사실이 세상 밖으로 나갔을 때의 시선이 더 무서웠습니다. 어씨는 자신의 신체적 특성이 연애 방식과 감정 표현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고백했습니다. 과거 혼란스러웠던 시절을 떠올리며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몸이 특별하다면 사랑도 특별한 방식으로 존재할 수 있다고 착각했습니다. 지금 생각하면 그건 신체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였습니다. 어씨는 자신이 진심이라고 믿었지만 주변의 반응은 전혀 달랐습니다. 일부 연인은 그녀의 신체를 호기심의 대상으로 삼았고 또 일부는 신체 구조를 숨겼다며 배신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발언 내용 일부가 왜곡된 형태로 커뮤니티에 확산되면서 희귀 신체를 명분 삼아 연애 윤리를 무너뜨렸다는 비난도 이어졌습니다. 어씨는 저는 내 몸을 이해해가며 살아가는 과정이었을 뿐인데 사람들은 저의 고민보다 자극적인 이야기를 원했다고 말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두고 희귀 신체가 문제가 아니라 신체의 의미를 부여해 도덕성 가치관과 연결시키려는 사회적 시선이 문제라고 경고합니다. 어씨는 더 이상 이를 감추지 않고 자신의 경험을 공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희귀 질환을 겪는 사람들에게 정보 위로를 제공하려는 취지였지만 알고리즘 확산과 함께 관심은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응원의 메시지, 감사 인사, 경험 공유 요청이 이어졌지만 동시에 조롱, 비난, 악성 루머도 함께 확산됐습니다. 어느 한 영상의 댓글란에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보여줘 감사하다는 지지와 신체를 콘텐츠로 소비하고 있다는 공격이 같은 화면 안에서 충돌하고 있었습니다. 어씨는 응원이 마음을 지탱해줬지만 공공장소에서 지인이 저와 함께 있는 걸 피하는 모습을 본 순간 가장 크게 무너졌다고 말했습니다. 최근 그녀는 에스엔에스 활동 방향을 조정하며 희귀 신체를 다루는데 그치지 않고 인간관계, 정체성, 자기 수용 같은 보다 근본적인 주제에 집중하고 싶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의료계는 이번 논란의 핵심 원인을 정확한 정보 부족, 사회적 오해, 신체 희귀성의 자극적 소비 구조라고 진단합니다. 산부인과 전문의는 자궁중복증은 생식계 기형으로 관리가 필요한 의학적 상태일 뿐 그 자체가 도덕성 관계 윤리연애 가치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심리 전문가들은 희귀 신체 조건을 가진 사람들이 자기 몸을 설명해야 한다는 압박과 노출 두려움 사이에서 고통을 겪는다고 말하며 이 차 피해를 지적했습니다. 사회학 연구진은 이번 사태를 희귀 신체, 연애 윤리, 미디어, 알고리즘, 소비 문화가 충돌하며 발생한 상징적 사건으로 분석하며 개인의 경험이 콘텐츠 시장에서 빠르게 전유되는 구조가 문제를 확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 여성의 고백은 국제적 논쟁으로 확산되며 신체를 바라보는 사회의 태도와 한 사람의 삶이 충돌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논란의 중심에는 희귀한 몸이 아니라 신체 조건을 기준으로 타인을 정의하려는 시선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의료 정보의 투명한 전달과 인식 개선, 그리고 개인이 자신의 신체를 두려움 없이 표현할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메시지를 남깁니다. 특별한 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특별함을 강요하지 않는 사회입니다. 개인의 신체는 소비의 대상이 아니라 존중의 대상입니다.